안녕하세요, 민트찡입니다. 제가 오늘은 함박스테이크 세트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은 준비물 소개할게요. 이거 과일 토핑, 후르츠 칵테일, 아, 안에 들어가는 건 후르츠 칵테일, 밥, 함박스테이크이고요. 이거 과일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무엇을 준비했냐면 과일 토핑은 하고 싶은 거 준비하셔도 돼요. 수박이랑 딸기, 오렌지, 레몬, 사과, 자몽, 키위 토핑, 미사사치 토핑 거 준비했고요. 이거 갈색이나 고동색 물감, 고동색이 더 훨씬 더 좋고요. 이거 그릇 좀 아직 안 굳었고요. 레진과 으 서클판도 준비해 주시고요. 우드락 본드도 준비해 주세요. 어, 둘 중에 하나만 준비하셔도 되고요. 저는 레진이 아까워서 우드락 본드 준비하는 건데요. 제 우드락 본드는요, 그 좀 오래돼가지고 물감색이 이상하게 돼요. 그래서 우드락 본드 그냥 아무 색깔로 쓸 때만 사용하고요. 저는 천사점토가 필요합니다. 이거 좀 길어서 오래 걸릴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 천사점토, 어, 일단은 밥을 먼, 아니 스테이크를 먼저 해줄 거예요. 크기를 맞춰서 해야겠죠? 두께 이 정도면 되니까. 난 이 정도 준비할 거예요. 엄마야. 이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갈색으로 염색해 주세요. 이렇게 염색을 해주셨, 해줬어요. 근데 이게 제 처음에 함박스테이크 만든다고 했는지 함박스테이크 세트 한다고 했는지 스테이크 세트 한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함박스테이크 스테이크 세트 할 거고요. 아, 그리고 네임펜이나 검은색 사인펜 준비해주시면 검, 검은 색깔 사인펜이나 검은색 네임펜 있으시면 준비해주세요. 일단은 어? 준비물 속에 칼 안 한 것 같아. 제가 깜빡하고 칼을 소개 못했어요. 칼이랑 네임펜 추가된 준비물이고요. 항상 이렇게 추가된 준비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스테이크에 칼집을, 칼집을 내주세요. 요즘은 잘라서 나오는 것도 있는데 칼집 내서 나왔다고 합시다. 망고 같은데? 망고나 돈까스 같아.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주세요. 너무 이상해서 다시 내야 될 것 같아요. 어, 왠지 카카오 열매 같이 됐어요. 다시 했는데 저는 스테이크 자르는데 소질이 없나 봐요. 원두 같아요. 원두.
일단은 이 부분을 어어 안에 살짝 벌려가지고 해, 해주세요. 제가 안 벌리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벌, 많이 벌렸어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검은색을 칠해주세요. 어차피 소스 묻힐 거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돼요? 어머. 일단은 이거 한, 함박 스테이크의 재료가 제일 가장 중요한 거를 이 스테이크를 붙여주셔야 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갈색이나 고동색 물감을 짜주시고 되게 진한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이제 스테이크보다 훨씬 진해야 하니까. 이거 조금만 발랐고요. 이런 식으로 다 발라주세요. 네, 이렇게 발랐고요. 위에 부분 많이 발라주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흐르는 표현도 해주셔야 해요. 이제 이쑤시개 두 개 준비해 주셔야 하고요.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소개해야 할 게 많으니까. 오드락분들을, 오드락분들을 짜주세요. 그리고 아무 색깔 없이 해야 돼요. 그리고 과일 토핑을 넣고 이렇게 섞어주신 후에 그릇에 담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몽 토핑이 되게 신기한 것 같네. 수박 토핑이 개인적으로 별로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이거 반만 사용해서 다 담아주세요. 이렇게 토핑들이 다 보이려면 가려져요. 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네요. 어머, 옷에 안 묻었지? 어, 다행이다. 이제 밥을 해줄 거예요. 여기 조금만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칫솔로 밥알 표시를 할 거예요. 오돌토돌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완성되었습니다. 함박스테이크 세트고요. 어, 안에 제, 안에 들어있는 거는 함박스테이크와 밥, 그리고 그, 아, 이거 뭐더라? 과일 이거. 어, 까먹었다. 이거 뭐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설명했는데 이거. 후르츠 칵테일, 그래. 후르츠 칵테일이었, 후르츠 칵테일이고요. 지금까지 문특징이었습니다. 빠이빠이. 이거 제 생각으로 만든 거예요.